이게 여러분 지닌다는 뜻이 뭐냐면 행한다는 뜻이에요. 내 마음으로 이 경전을 마음에 새기고 부처님을 모시고 말하고 행한, 행한다는 뜻이에요. 그러니까 이게 삼밀가지라고 하잖아요. 마음으로 새기고 말로 행하고 말하고 몸으로 행동하는 거. 이걸 삼밀가지라 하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 지닌다라는 거 그냥 내가 아 나는 법화경 그 매일같이 독송해 라고 하는 걸 지닌 게 아니고 그 부처님의 그런 보살승이잖아요. 여기는 삼승이잖아요. 어쨌든 일체중생이 다 성불했다는 거잖아요. 그럼 네가 부처라는 거고 보살행을 하라는 거거든요. 이승을 향해서 법문 안 한다는 거거든요. 반드시 육바라밀을 행해서 일체중생을 제도하겠다는 서원력을 가진 그런 선남자 선여인을 향해서 이 법문하는 거잖아요. 여러분 이런 서원이 없다. 이건 이 법문 헛방이죠. 내가 일생 동안 영겁토록 반드시 부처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. 즉 보살행을 하겠습니다. 일체중생을 제도하는 그런 육바라밀을 실천하겠습니다. 라는 사람에게 이 법문을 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 이 법문 듣고 그런 결심 안 하고 그런 소원 안 세우고 그런 행동 안 하고 이 법문 듣고 이 말 저 말 하면 안 돼요, 여러분. 맞잖아요. 그러니까 잘 생각하셔야 되니까. 이 괜히 그냥 넘어가. 이 경전을 능히 지닌다라는 거는 요 말대로 산다는 보살행을 한다 이 말이에요. 육바라밀을.